저거밖에 없어.
저 인터넷 좀.
국가 지원품.
이타라 아바타를 입고 뛰어다녔더니
응,
누가 자꾸 나만 죽여.
응,
왜 죽이냐고 물어봤어. 짜증이 나서.
응,
옆에 다른 사람이 있든 말든 중요한 나만 죽이는 거야.
응.
내 유니크 내 노래.
유니클 누나가 잘못했네.
흡! 아이씨.
저런 게이 저놈이! 사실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 가자.
야,
<laughs> 내가 신경 쓰는 것 같은데. 상대 시바 있어.
시바한테 따여라.
여기 있어. 시발.
따인다. 좋다.
내 새끼.
괜찮냐?
어.
돌 뭐함? <laughs> 개그함? 안돼!
기승차! 올.
웬일로 성공했대.
이제 너 죽을 일만 남아.
아!
응.
빡!
시바가 오기 전에 이 건물을 부시는 것.
아,
내가 다 부쉈어?
이제 시바 올 거야.
갑자기 이글에 이거 맨날 싸움질이고만 들으니까 옛날 생각난다.
왜?
그냥 갑자기 옛날에 이글 할 때 생각났어.
왜 생각이 났어?
내 추억.
엄청난 스피드로 왔다 갔어.
킹.
뭐야 뭐야?
트리시가 이타 궁을 썼어.
이타 공말이 싸워.
헐. 뒤에서 당한 줄 몰랐는데.
난 트리치가 정말 싫어. 아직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살 게 너무 많은데.
이거 맨날 싸움. 아,
어? 안 돼.
뭐야?
천천히 하자.
그래?
시바 맞았네.
<coughs>
우리 1번 가 그럼?
좋다. 가자. 가자, 이거.
여기는 게이 게이. 야, 뒤에 씨바.
꽤 씨바!
나야.
기상창. 하지만 평타가 맞지 않았지?
하지만 도망갈 수가 없어!
그렇지! 아!
어서와양.
알았어.
보시고. 와, 사거리 개기네, 저거.
멍.
하... 정말 싫군. 내 이놈들 머리를 다 뚫어주마.
레이더를 못 사네.
가자. 박선 너의 힘을 보여줘. 너의 그 나선력이 넘치는 나선창을.
아우.
안돼 안돼 안돼.
뒤에서 다 쳐다보고 있어.
어? 우리?
쟤네.
쟤네.
토너먼트 하잖아, 토너먼트. 토너먼트 몰라요, 님들아?
건이가 그가 사랑하는 게이모어가 죽도록 내둘 리가 없잖아.
야, 뒤에 시바 간다. 뭐야, 이 새끼는.
어 씨발 레이더가 없어. 난 생각해보니까.
<laughs> 어이가 없네.
게이! 버틸 수 있냐?
아니? 못 버텨.
내가 살려주고 싶었어, 미안해.
레이더가 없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하지만 나가야만 하지. 립이 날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어.
게이!
야, 어디서 씨발 은신 소리 들리는데?
풀로.
너의 뒤에서다.
야,
응?
왜 자꾸 딴 데 있게 놈들아.
내가 도일을 도일은 타이밍을
도일을 막아줘.
티티티.
잘못 잡은 듯하다.
이브가 튕겼어.
내가 튕겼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우리 틀비 어디 가지?
타워 위에. 컨셉이 항상 그러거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깝다. 튕긴 김에 레이더 끼고 오려고 했는데 진짜 시간이 모자랐다.
그럼.
빠른 재접속.
아니 원래 이거 창 뜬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거든. 하고 그러니까 제접속 승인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난 이 게임에서 과연 유성창을 한 번이라도 쓸 수 있을까?
그럼. 날 믿어. 그보다 게이.
어?
나 군밤 먹고 싶어.
사 먹어.
아, 네가 주는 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누구를?
이글을.
게임.
그러게.
아, 존나 깔짝거린다 진짜. 죽이고 싶다. 자레트 스킬을 모르니?
게이.
아,
난 네가 까서 호호 불어다가 내 입에 넣어주는 그 군밤이 먹고 싶어.
염병한다.
아이고야.
너 나랑 사귀냐?
아니?
미쳤어?
아니? 너 종환이 거잖아.
개소리 집어쳐.
<clears throat> 너 가져. 너 줄게.
필요 없어.
날 소유하려 하지 마. 난 그 누구의 것도 아니야.
뭐야?
자네트 군캔.
근데 시바 올 거야.
레이더 켜.
레이더 없음 나는.
레이더가 없어.
너 5번에 뭐 들었는데, 이브야.
난 초등딸 임팩트.
아? 알잖아. 레이더 아예 아끼 뭔지.
게이 너 공템이야?
키를 샀다! 이때만을 기다렸지. 때려줘. 그치. 뭐야 이거.
야, 저 상황에서 힐브를 쓰네. 그래도 독한 놈.
아무것도 없지? 드니스네. 정말 여기 깨기 싫다.
아, 트위치 나왔다. 대강.
난 저거 까고 있을 테니까.
까지 하나 더 쳐. 네. 다섯. 안 받았어. 샷.
응?
그럼 그는 죽지.
나 씨발.
아이고, 늦었나? 시바의식 하다가 귀로 듣고 반응하다가 눈으로 보는데 늦었어.
오감이 서로 연결이 안 돼 있어?
어.
그거 참 유감이네. 씨발 오겠네.
나 레이더야.
나선창! 게이!
못 본 걸로 해라.
너답지 않고.
시바 소리였는데?
저기다.
벨소리?
저기다.
뒤에 뒤에!
지나간데 아무도 몰라. <laughs>
<laughs>
아,
야, 도일!
도일이다! 레나가 갈 거야. 레나 갈 거라고 이 인간들아.
어?
나도 갈 거야.
호자, 호자.
인간들아!
헐.
그럼 어떡함?
어쩌더라?
호자 피 3분의 1 남았는데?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이제 앞으로 다음 체력부터 막.
나 끝킴.
헐?
얼추
기다리진 않아요.
게일 너한테 간다.
피해 당할 사람이지. 아, 씨발.
소 개피네.
쩔.
씨발 깐족대다 죽는다 진짜.
저기 맞았는데 그거 뭐지? 뭔가?
씨발, 나 개피라서 스킬로 주긴 아까우니까 평타 치다 망함.
보나마나 슉슉슉 하고 와서 못 끊었어.
와, 빨라.
이게 뭐냐 이게?
뭐 다 당했어?
어, 다 당했어.
어. 셋 다 말렸어.
그 일로 오겠네?
아이고.
맞았어.
야, 도일 나왔어, 한별. 안에
어. 안에 있으면 못 막어. 꽂아 죽어.
있어.
선택을 해야 돼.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오른쪽.
날아오는데?
씨발.
날아온다.
예상 외다.
니만 먹고 갈 수도 있어.
그럴 리가 없어.
아니네.
저 돼지놈.
자네트 간다.
자네트는 어떡할 건데?
씨발! 안 돼!
<laughs> 존나 세.
나 돌 예방해서 방태 찍고 있었거든? 미리?
바로 호자한테 간다.
도일!
어, 토스트 안 맞았어.
좀 이따가.
병신.
자이트는 필요 없어.
레이더씨 같이 가요.
너무 센데? 빠져야 될 것 같아요. 트릭시 오고 있어.
가려고.
아, 씨발!
아!
배투
잘린?
빨리.
너희도 알겠지만 난 저걸 못 막어.
그럼.
내가 있어.
그래서 방이 누구야?
방? 도일.
쟤네 방 없지?
도일.
도일 방이야?
도일 이제 방이야.
도일은 이제 둘 다 하지.
딜탱. 리븐 같은 놈이야.
싫어.
애들 모이면 들어오려나 보다. 아닌가? 집에 가나?
죽어라 도일만 자르면 돼. 내 이쪽을 보고 있지.
씨한테 왜 이렇게 잘 당하지? 아, 미치네.
난 저 리뷰 한번 먹어보지.
그러지 마. 난 너의 정신을 이어받아 이 리븐 먹어보지. 하나밖에 안 오네.
짠해.
아유, 죽을 뻔.
나도 레이더 들까 그냥. 자네트 피 얼마 없긴 한데. 그가 오고 있어.
도일이다.
웨이브 같아.
근육 다졌다. 잠깐 빠져있다가. 아야.
헐. 나한테 가 있네.
죽여야 돼, 도일.
헐, 피 없어.
분열!
창!
차!
잘도 당황해. 울.
으아, 안 돼!
뭐 맞은 거야? 트릭시 또 영놀이 하려 하겠지.
드니스, 드르르.
아! 아! 갈 데가 없어.
가자.
아, 씨발.
드니스도 레벨이 높네.
그 trooper 먹으러 갈 수 없어.
괜찮아.
트릭시 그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왈츠 두 번 하고 들어와서 그냥 깡공 쓰는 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왈츠?
뭐,
드니스다.
도망가.
거기로 대기하라.
이제 그가 올 거야.
그러고,
웨이브.
우리는 그냥 너를 닥테로 보내겠어.
타워 두 개는 부시고 올게.
그래. 우리가 죽어라 막으면 세 턴 정도 버틸 거야. 세 턴 안에 호자까지 따와.
으!
야, 안 돼.
드니스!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그거
온다!
올라가. 넌 올라가.
온다. 그가 온다.
우리에게 희망은 이제 너뿐이야.
안 들어온다. 자연스가 빠지네.
아니, 립 먹을래. 쟤네 그렇게 생각 없어. 너무 복잡하게 생각.
집으로 보내버릴까?
좋지.
내려보내.
레나의 타이밍이 좀 늦어지긴 했지만.
근데 쟤네가 안 들어오면 레나도 들어가면 안 돼.
어, 다시 왔네. 곧 올 거야. 호자가 글로 가니까.
솔직히 도일 낙하는 거는 고쳐야 돼.
간다.
저 말이 안 되죠. 아, 도일 좋은 다음에 진짜.
준비해.
수호 근처에 있어야겠다.
내가 보기엔 낙 연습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간만 보니까 빨리. 그럼 들어오지.
도일탱이 진짜 들어온 것 같아.
불탱. 못 막어, 쟤.
그래서 도일이 쉬어 쓰고 뛰어다니면 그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
뒤다, 뒤. <laughs>
어지간히 연습하고 싶은가 보네. 너네 집에서 해, 병신 같은 놈아.
시바가
아까도 실패해서 여기 지나가다 죽은 거잖아.
반대편, 어, 반대편 가서 물어버리자.
배트싸움이 너무 껄끄러운데.
위치가 좀 안 좋군.
잡고 있는데, 애들. 저거.
줘, 줘, 줘. 저 먹으면 바로 들어올 거야. 그럼 넌 바로 들어가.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저런 거 나오면은, 딱 걸렸음.
너 좀 더 위로 가 있어라, 그냥. 아, 이런. 상황이 안 좋네.
자, 겨우 도일 4마리 들어오는 거밖에 안 돼.
응, 겨우 도일.
맞고 안 되면 GG치지 뭐. 던져. 야, 자르자.
레나 피가 너무 없는데?
난 저쪽 간다.
맥시멈 먹은 유성창이다!
호자 죽네. 레나 달릴 수 있으면 지금 달려봐.
고!
근데
고!
본질은 그들에게 맡겨.
수호 따자.
나 립 좀 줘.
야, 수호 따자.
Speed up 먹어야 돼.
어,
내가 이대로 4번 타워 갈게.
우리 이쪽으로 그냥 쭉 뚫고 들어가서, 아, 수호 바로 따 그냥?
어, 수업 바로 타.
그냥 끝내, 여기서.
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나 원타워 깰게.
타워가 너무 아파.
누나가 저기 먹어.
드래기 너의 공속력을 보여줘.
독수리! 공격력을 보여주지.
뭐가 나왔냐?
하나.
자네트 일단. 일단 자네트.
신경 쓰지 마. 우리가 이겨.
야산차!
그렇지.
돌아라. 죽여. 상관없어. 난 이겼어.
그런 거 받고 죽을 줄 알고?
그는
띵, 띵.
그 말이 더 웃겨. 그런 거 맞고 죽을 줄 알고? 어. 어.
죽음. 그
어.
어.
역전 퍼즈다 진짜.
우린 80%가 역전 퍼즈지. 입은 비뚤어도 말은